막장 재판정, 내란 동조 세력들이 조직적으로 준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재판을 쭉 보면서 종합한 결론은요. 여태까지는 민주당과 국민의힘, 여와 야 이런 정당의 구도로 봐왔습니다. 정치적인 해석들을. 근데 오늘날에 지금 재판에서 이번 주에 동향이 바뀌었습니다. 재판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냐면 이 내란 종범의 지금 피고인들, 변호인단들이 항명을 하기 시작해요. 반대로 어떤 항명을 하냐. 재판부의 판사에게 판사가 왜 법을 마음대로 해석하냐. 나 이 재판 못 받겠다. 무효다. 그렇게 네다섯 명이 함께 항의를 하니까 판사가 힘을 못 쓰거든요. 얼마 전에 김용현 직위원 재판부가 크게 이슈가 됐어요. 며칠 전에. 그걸 보신 분들은 아시겠는데요. 근데 그게 다른 재판부에서도 똑같이 이루어집니다. 판사들이 진행을 못해요. 어느 정도로 막장으로 나가냐면 특검을 향해서도 뭘 쳐다봐, 웃지 마 그러면서 거의 지금 멱살 잡기 직전이거든요. 재판 진행 자체를 못하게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그 변호인들을 살펴봤더니 로펌도 자유땡땡으로 들어갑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자유마을, 자유대학, 그리고 자유뭐뭐 로펌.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전술을 바꾼 거거든요. 이제 내란 재판도 중계가 되는데 이 카메라에 재판에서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자기 지지자들 세력에게 어떠한 모습을 어필할 것인가를 준비해왔다라는 것이 부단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봤을 때 지금 국민의힘 당도 그 부분에 있어서 메시지를 맞추려고 노력하는 부분에서 지금 튀어나오고 있다라고 해석되는 게 좀 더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똘똘 뭉치고 있죠.
네.
자, 이기든 지든 몰살을 당하더라도 지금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다.
네.
내란은 지속되고 있다. 우리는 내란 세력이다. 그래서 너희들이 내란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오히려 윤석열과 윤석열 일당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한 목소리를 내겠다. 이제 이렇게 지금 흘러가는 분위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위헌정당 해산부터 시작해서 내란 재판의 결과 어떻게 보면은 결론을 정해놓고 달려가는 거잖아요.
예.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목소리를 내야지만 우리가 핍박받는다라는 그림을 만들고 싶은 것 같아요.